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26절입니다. 찾으신 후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26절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섰고 모세는 하나님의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신상이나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단에 오르지 말라. 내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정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행동하며 걸어가는 그 길 위에 하나님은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성전을 걸음하시고 일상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생애와 가정과 또 자녀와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이 계시기를 이 말씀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6요소가 있다고 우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6요소가 뭐죠? 예배, 말씀, 기도, 봉사, 교제, 전도, 이런 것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 균형 있는 성장을 이루어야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신앙과 또 믿음의 진보와 성숙을 이루게 된다라고 우리는 신년 또 세미나를 통해서 성숙 성장 세미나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결코 생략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6가지 요소를 지금 불러드렸는데 예배, 말씀, 기도, 전도, 봉사, 교제, 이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결코 생략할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모든 것의 시작이 되어야 하고 예배가 되어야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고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예배, 말씀, 기도가 돼야 전도, 봉사, 교제로도 갈 수 있는 것이에요. 가장 우리의 신앙의 기초와 시작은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정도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감, 교제, 영적인 교제가 지속적으로 일어나셔야 해요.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을 하시고 애굽에서 구원, 구출을 하시고 나서서 말씀을 주시는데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 복을 주겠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너를 보살펴 주겠다. 다시 말하면 순종하면 복을 주시겠지만 불순종하면 저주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 계명, 말씀을 주셨는데 그 가장 핵심이 되는 10계명을 20장에서 지금 주고 계세요. 서두에 1절부터 쭉 10계명이 흘러오거든요. 22절 말씀부터는요, 18절 이하의 말씀부터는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이 주어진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행해야 할 무언가 규례들을 도전하시는데 그 첫 번째 규례가 바로 예배인 것이에요. 제단에 대한 부분으로부터 규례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이 예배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결코 놓아서도 안 되고 놓칠 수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신앙이 뭐예요? 성일, 성전, 성물. 성일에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 성전의 걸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이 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예배는 모든 신앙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은 반드시 예배를 해야 한다, 드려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것이 있었으니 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고 나는 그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내가 너를 만나줄 것이고 너에게 약속하신 복을 부어줄 거야 라고 예고하셨어요. 그러나 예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가인과 아벨의 인생, 가인과 아벨의 예배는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이 성경에 또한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는 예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예배하는가를 지속적으로 살피며 하나님을 예배하셔야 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의 제목은요, 나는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가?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일상 속에 우리의 예배를 점검하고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의 규례를 통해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시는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시는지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셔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8절로 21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경외라는 단어가 눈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여러분, 경외라고 하는 것은 공경경자에 두려워할 외자를 써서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경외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셨습니까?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길 수가 있을까요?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를 경외해야 하고 경외하라고 도전하셨어요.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시면 뭇 백성의 반응이 발견됩니다. 18절을 합독합니다. 시작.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연기를 본지라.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그랬어요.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여러분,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떻게 반응했어요? 떨었어요. 두려워서 떨었다는 기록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두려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는 것, 그분을 직면하는 것, 사람 앞에 예배하는 어떤 형태와 모습들을 드러낼 수 있겠으나 하나님 앞에 보이지는 않아도 여러분의 예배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 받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직면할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적지 않은 성도들이 이 예배하는 현장, 예배를 드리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모습들이 종종 발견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또 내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예배의 성전과 성단을 향해야 하는데, 늘 습관적인 모습으로 오늘도 예배해야 하니까 주일이니까 그저 그냥 이렇게 걸음하여 이 자리를 앉았다 가는 걸음들이 우리 주변에서 종종 발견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반응이 성경은 두려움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만약 여러분들의 예배의 현장 속에 두려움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두려움이 드러나고 있지 않는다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인지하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다던가, 또 하나는요, 20절 말씀에 보면 두려운 하나님 앞에 서는데도 두려워하지 않는 모세의 모습이 발견이 되죠. 두려운 상황인데 말씀에 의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경외하라, 두려운 하나님 앞에 서라 라고 한다고 우리가 하나님 너무 공포스러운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포와 거룩한 두려움은 다른 거예요. 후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서는 거예요. 그러나 예배를 통해 하나님 모든 죄와 허물과 여러분의 인생의 짐들을 하나님이 가져가 주시고 평안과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과 자유로 이 성단을 떠나게 하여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 현장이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9절 말씀에 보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에게 말하게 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하게 하지 말고 너를 통해서 말하게 하라. 이것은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이시고, 18절 말씀에 보니까 우레와 번개와 엄청난 나팔 소리가, 연기가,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고 눈으로 목도가 되니까 두려움에 자연스럽게 엄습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 말씀하라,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들의 반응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대언자를 통해 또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의 목적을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이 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가? 하나님이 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는 예배를 통해 무엇을 놓치지 않아야 하는가를 두 가지 도전하는데, 그 첫 번째가 여호와를 경외해야 한다는 거예요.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려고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니까요. 또 하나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우리에게 범죄하지 않게 하시려고.
늘 죄와 허물과 연약함이 가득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직면하고 해결해가며 우리는 범죄하지 않게 하시려고, 더 이상 예배하는 과정 속에서 이 나의 연약한 이런 죄의 짐을 계속 끌어안지 않게 하시려고, 이 모든 죄와 허물을 끊어주시려고 하나님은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자 예배를 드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시는지요? 일상 속에 주중에 여러분 가지고 있었던 연약함, 죄와 허물, 이런 것들을 예배를 통해 다 끊어내고 돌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플러스 알파는 시험하려고. 성경에 보면은요, 세 가지 단어가 나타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시험하려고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임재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또 범죄하지 않게 하시려고. 예배를 통해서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셔야 하는 거예요. 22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계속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도전, 권면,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고 사수하셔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다니까요. 또 하나는요, 들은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지 않고 이 자리에 늘 걸음하는 것은 반복된 예배로 그친다면 예배 목적을 이룰 수 없는 거예요. 예배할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 예배할 때마다 우리의 죄와 허물들을 하나하나 끊어갈 수 있는 예배 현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요, 종교적 행위에서 벗어나라 라고 도전하고 계세요. 오늘 본문 22절로 26절 말씀에 보면 종교적 행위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종교적 행위에서 너희들은 벗어나야 하고 이 모든 외형적인 이 종교적인 습관에서 탈피해야 할 것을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습관적인 행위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그냥 반복적인 예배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보셨던 합독했던 20장 22절부터 23장까지, 다시 말하면 장으로 하면 20장, 21장, 22장, 23장 이 네 장은요, 언약서라고 불려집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4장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들이 언약을 맺을 때에, 함께 언약을 맺을 때에 언약서를 낭독하는 장면이 발견되는데, 그 언약서가 오늘 본문 22절부터 23장까지 이 말씀이 언약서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맺을 때 이 낭독하는 이 글의 서두에 뭐가 쓰여 있다고요? 제단에 대한 법, 예배에 대한 법, 예배를 드리는 방법, 규례, 이런 것들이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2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 하늘로부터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했어요? 직접 뵈었다는 기록이 보이세요? 스스로 보았다. 18절에도 하나님을 뵌지라, 뭐 이런 표현들이 발견됩니다. 여러분, 보았다라고 하는 표현과 플러스 목적어가 함께 이렇게 기록된 부분은요, 단순히 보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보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요, 주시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관찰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경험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았다면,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더 이상 우리의 예배는 달라져야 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분명히 확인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23절 말씀에 무엇을 도전하냐면 다른 것을 예배해서는 안 돼. 하나님의 살아계심, 실존하심을 경험하고 보았다면, 그것을 주시하고 있다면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이방 종교에서 신상을 만드는 이유를 아세요? 이방 종교에서 우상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거기에는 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보이는 무언가를 자꾸 깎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대예요. 만들지 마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우리의 시선이 돌아가는 것을 아예 원천으로 끊어 놓으셨다니까요. 종교의식에 음란하고 자극적인 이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요, 어찌 보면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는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많은 신학자들이 언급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철저히 금지하셨습니다. 23절, 신상을 만들지 말아라. 제단을 만드는 규례에 있어서도 제단은 이렇게 만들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24, 25, 26절을 순차적으로 봅니다. 24절 말씀 보세요. 제단 어떻게 만들어요? 토단으로 쌓고, 토단이 뭐예요? 흙으로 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을 만드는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한 방법까지 다 지도해 주셨어요. 흙으로 쌓아야 돼. 다른 것으로 만들지 마. 흙으로 쌓으라고 제단을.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25절 말씀에 보니까 다듬은 돌로는 절대 쌓지 마. 다듬은 돌이 뭐예요? 너희들의 정과 어떤 수고와 열심이 들어가면 다듬은 돌로 성단을 쌓기 시작하면 외형적으로는 아름답고 화려할 수 있겠으나 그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기보다는 너 자신을 예배할 수밖에 없어 라고 하나님은 외형적인 그 어떠한 것들을 다 차단하는 이야기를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될 것이다. 25절 말씀인 것이지요.
제단을 우상화하지 말아야 할 것, 제단을 꾸미지 말아야 할 것을 도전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가 또 성전, 공교롭게도 지금 건축하고 있잖아요. 건축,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화려하게 건축되는지 아세요? 수십억, 수백억을 들여가지고 건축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화려한 외형적으로 갖추다 보면은요, 정작 본질을 잃어버릴 수 있다니까요. 우리의 열심과 수고가 들어가는 순간, 물론 우리의 열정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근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 정작 그 자신, 그분이 허락하시는 말씀, 이런 것들을 놓치다 보면은요, 우리가 다른 곳에 주목할 수 있어요. 오늘도 1, 2, 3부 예배가 드려질 거예요. 예배하는 현장 속에 봉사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어요. 새가족부로, 예배 안내부로, 성가대로. 그런데 섬기고 봉사하다 보면 성가대를 예배할 수 있어요. 피아노를 예배할 수 있어요. 새가족부를 예배할 수 있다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다가 정작 하나님 놓칠 수 있어요. 예배 안내가 예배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시고 종교적인 행위에서 완전히 탈피하기를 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이 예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사적으로 보면은요, 교회의 위기는 예배의 위기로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예배가 흐트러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잃어버리고 다른 곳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 시작하면은요, 건물들이 웅장하고 화려하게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이 말씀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을 들어볼까요? 잠깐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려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나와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다 놓쳐버리고 다른 어떠한 것을 예배하다가 돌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지는 않는지 살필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종교적인 행위와 종교적인 굴레를 다 벗어버리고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반드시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이 시작이 되는 이 성단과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품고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품고 특별히 FT 가정 오늘 오리엔테이션이 시작하는데요. 모든 각 가정의 처소에서 은혜의 지성소로 향하여 복된 가정을 이루어가는 많은 가정들이 오늘 시작되게 해달라고 FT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과 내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와 신앙을 점검함으로 하나님 앞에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시고 기도로 예배로 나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